예, 안녕하세요. 육개맘 일기의 육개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이거는 이제 저희 눈물 많은 강아지들, 애기들 눈물 영양 그 간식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오늘은 초콜릿을 만드는데 발렌타인이 얼마 안 남아서 이제 예, 이제 이런 거를 좀 활용을 해보려고 그래요.
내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에 그 초코 알맹이 대신에 이거를 이제 잘 다져가지고 이거를 쓰려고요. 화이트 초콜릿에.
그러니까 이걸 다져서 크런키로 쓸 예정이래요.
아, 예. 크런키죠. 예.
네네.
예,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죄송해요. 말을 잘 못해요. 네.
오씨.
도마랑 칼이 바뀐 것 같은데.
아, 예. 너무 작은 걸 쓰니까 이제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새로 구입을 했어요.
네네.
자, 이렇게 다져줬어요, 그냥. 자, 화이트 초콜릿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물은 저는 한 600g 정도, 600ml 정도 넣으려고요. 이게 거의 400ml거든요. 넣어주고, 200ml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게 한천 분말이에요. 한천 분말은 수저로 한 3스푼 정도 넣을게요.
한천 분말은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제품이고, 그 다음에 아이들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쓰기 전에 다 찾아봤는데 다 아이들이 먹어도 되는 그런 식료품만 사용하거든요.
넣고 잘 저어줘요. 잘 풀려야 되거든요. 풀어주고, 또 이게 화이트 초콜릿이다 보니까 잠시만요. 락토프리 우유를
<laughs> 락토 프리 우유예요?
네.
<laughs>
네. 예, 락토프리 우유를 저는 한 200ml 정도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우유를 넣으니까 먼저 하얀색으로 올라오죠. 네, 잘 저어줄게요. 이러면 다 잘 풀렸어요. 이제 끓여줄게요. 끓이면서 이게 색깔을 좀 내야 되기 때문에 캐롯 분말을,
화이트 초콜릿부터 하신다면서요?
예, 화이트 초콜릿인데도 그러니까 조금 너무 맹해 보이잖아요.
아, 그걸로 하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세 숟가락으로 쓰셔야죠.
아, 이건 그냥 터는 거예요.
아, 그런 거죠?
왜요? 예, 예. 닦고 쓸 건데 왜 그러세요?
왜 미시? 왜 미시지? 아, 마른 걸로 쓰셔야 가루가 안 굳죠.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아, 그거 물 묻은 걸 또 손에. 아, 편집.
이건 편집해. 뭘씨. 말이 많아, 진짜 짜증나게 사람.
아, 살짝만 넣으세요.
편집해.
바로 진해지니까. 살짝 넣고, 그 다음 또 저어보고, 해보시고.
예. 자, 한 이 정도만 넣어볼게요.
아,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탁 넣은 거예요. 아무리 화이트 초콜릿이라 해도 너무 하얘버리면은 맹맹해 보이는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넣어가지고 살짝 탁하게 밀크의 농도를 딱 이제 야무지게 저어주시면 됩니다. 잘 풀리게끔.
약간 그런 색깔인데.
어떤 색깔이요?
첵스에, 우유에 첵스 말아 먹고, 첵스 다 먹으면, 예, 예.
네. 아, 남은, 그쵸. 그런 게 원래 맛있는 색깔이죠.
아, 그게 진국이죠.
네.
진또배기.
이렇게 야무지게 저어주면서, 이제 여기 아까 이거 있잖아요.
네.
채 썰어 놓은 거, 이거를 이제 넣어줄게요.
네. 녹진 않을까요?
예, 녹진 않죠?
녹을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이걸 끓는 물에 안 넣어봐서 모르겠는데, 만약에 녹아버리면은 다 만들고 다시 뿌리는 걸로 할게요.
그럼 언제까지 저어줘야 되는데요?
살짝 끓기만 하면 돼요, 이제.
아, 녹죠?
이게 녹는 것 같아요.
아, 좀 조심히 할 수는 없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튀기는 거 개.
그냥 끓으면은 바로 끌게요. 자, 부을게요. 뭐 화이트로 쓸게요. 자, 고, 잠시만요. 자, 다음은 붕어빵 할게요. 이렇게.
벌써부터 고객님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남은 화이트 반죽에는 그냥 캐롯가루 넣어서 초콜릿으로 만들어 버릴게요.
자, 이렇게 섞어가지고 완전 초코색이 나왔죠? 이거 지금 여기 있는 알맹이들은 그거예요. 아까 눈물 간식 그거예요. 애들. 이렇게 하니까 초코에 그 초코칩이 들어간 것처럼 됐네요. 이거 잘 섞어주면 돼요. 다 풀릴 때까지.
지금 첫 번째 손님, 두 번째 손님, 세 번째 손님, 네 번째 손님까지.
됐지? 붓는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놓은 틀에 부어줄게요. 이것도 화이트는 이미 부어서 냉동해놨고요. 초코도 이렇게 부어줄게요. 이렇게 부어서 닫은 다음 이걸 올려주고요.
이거를 응.
이러면 안 돼.
아니.
이렇게. 이러면 일로 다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 딱 그 정도. 자, 그 다음에 이거 초코틀에 또 부어줄게요. 다 가려지도록, 예, 부어주면 되고요. 예, 이제 이것도 냉동실에 1시간 정도 얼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가시죠. 자, 이렇게 예, 이거는 강아지 크로아상이에요. 얼마 전에 주려고 사놨어요. 자, 이렇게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강아지 크로아상이요. 이거를 그냥 주지 않고, 예, 이건 그냥 주지 않고 반은 그냥 주고 크로아상으로, 반은 초코를 묻혀서 초코 크로아상으로 해주려고요. 이게 남았기 때문에. 잠시만요. 이렇게 초코를 묻혀서 이거 밑에 가라앉아 있는 이거 조각들은 아까 그 눈물 간식이에요. 뭉쳐있는 가루가 아니라. 빵에 초코를 이렇게 입혔습니다. 이제 이것도 냉동실에 얼리고 1시간 후에 애들 간식으로 다 줄게요. 예, 오늘 이제 아까 만든 거
네네.
이제 얼렸다가 1시간 뒤에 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화이트 초콜릿, 일반 초콜릿, 초코 크로아상, 일반 크로아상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는 강아지 우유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건 초콜릿에 티라미수처럼 소환 파우더로 이제 티라미수처럼 뿌린 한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거는 붕어빵이고요.
네.
붕어빵 가운데는 보이시죠?
네.
팥이 들어갔어요.
팥은 강아지들이 먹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아, 이게 저희 강아지가 이제 눈물이 심한 애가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눈물 잡아주는 이제 건강 간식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일부러 그걸 넣은 거예요.
아, 이거를,
팥처럼, 예. 진짜 팥은 아니고요.
우유는 만드신 건 아니죠?
아, 우유는 만든 건 아니에요.
아니죠?
예.
자, 이제 먹방 가볼까요?
기다려, 기다려. 자, 됐어?
진짜 자연스러워. 응, 시작할게.
예.
좀 치워줘. 안 보여.
어휴, 하나씩 그냥 가져가네요.
이게 현실 먹방 아니야? <laughs> 개판. 쪼맹아, 쪼맹이.
바풀이는 초코? 초코는 싫어?
왜 이렇게 침을 발라?
<laughs> 혼자 다 먹으려고? 의자에 다 묻혀. 바풀씨 의자에 빵 부스러기가 너무 많아요. 뭐야, 다 먹었어? 응?
이게 저희가 이제 냉동에서 꺼낸 지 바로 꺼내자마자 준 거여서 딱딱해서 잘 못 먹을 거예요. 신났어? 뭘 먹어야 될지? 자.
컷! 오늘은 발렌타인데이 때문에 육개바랑 강아지 초콜릿 쿡방 먹방을 해봤어요. 근데 만들기는 쉽고 아이들의 기호성은 너무 좋아서 별 4개짜리 간식이 아니었나 싶거든요. 우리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아이들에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예, 오늘은 강아지들 이렇게 초콜릿이랑 초코 크로아상 이렇게 쿡을 해서 애들을 줘봤어요. 근데 잘 먹고 이게 이제 그냥 만들어 주시는 <laughs> 애들 쿡방 먹방 했어. 아, 왜 웃어? 예, 오늘은
그걸 꺼야지. 다시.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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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